죽으심으로
죽으심으로서
내 죄값을
내 죄값을
담당하시니 감사합니다.
담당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나는 내 마음의 문을 열고
나는 내 마음을 문을 열고 예수님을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하느님으로 영접합니다.
영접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생을 주심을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나를 주님이
나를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원하시는 사람으로서 만들어 주옵소서.
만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 이제 기도했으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또 나는 천국 갈 수 있고, 그래서 항상 기뻐하시고 늘 기도하시고 감사하며 생활하시면 돼요.
예.